이들 얼굴이 아니구만. Good morning. 분리수거하고 쓰레기 잔뜩 있는 거 버리고 이제 아침밥을 먹으려고요. 그래, 반대쪽이 개판이니까 이렇게 두고 먹어야지. 쓰레기 치우고. <laughs> 아, 전자레인지 못해도 돼요? 라면 안 먹어요. 저희는 이제 아침밥, 어머 어머, 제육볶음이랑 순두부찌개를 시켰습니다. 원래 서브웨이 먹으려고 했는데 오늘 이제 환승연애 볼 수 있어요. 아!
왜?
이거 뜯다가 내 손을 찔러가지고 폭 들어갔어. 아야.
까졌어?
아니, 빨갛게 멍들었어. 이렇게 빨갛게 선이 생겼어.
멍들었다고?
빨갛게 선이 생겼어.
말이 계속 바뀌어.
<laughs> 아픈 척 해봤어. 아파.
아니 누가 뭘 자기가 자기 입으로 아픈 척 해봤다며. 나 아무 말도 안.
맞아. 그랬는데 그냥 너 못 깨졌어?
아니 떼졌어.
아직 써보지도 못했는데!
아니 이거 근데 이 정도면 진짜 그냥 떼진 거야 자기야.
모던하우스 완전 약하다. 뭐야, 저 환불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막 빡세게 한 것도 아니고.
어제 보여드린 모던하우스 그 리본 잔이 부서졌습니다. 자기 우리 자기 국물 필요하니까 전이가 순두부찌개도 시켰단 말이야.
나 우리 잔이 면 필요하니까 저 진라면 끓이고 이거 끓이는 거란 말이야. 맞지?
아니거든.
과연 자기가 이걸 안 먹을까? 나보다 먹으면 더 먹을 텐데. 난 자기 그 표정이 좋아.
뭐
야물딱 지려고 하는 표정. 예, 나 야물딱, 나는 야물딱해. 약간 이런 느낌.
내가 뭘 했는데.
근데 잘 안 돼, 심지어. 그게 나는 너무 좋은 거야.
이제 얼른 먹고 씻을 거예요. 너무 꼬질꼬질하고 다 쩔었고.
아, 여기 진짜 고기 너무 조금 준다.
오, 너무 조금 준다. 다음에 여기 시키지 말아야겠다.
와, 밥만.
<laughs> 계란이랑 같이 먹자.
응. 노른자구나.
이 노른자 좋아하잖아.
<laughs>
신경 쓰이게 그러지 마.
이거 먹어봐. 맛있어. 너무 조금이야. 맛있어.
맛있다.
그치?
육수가 무조건 조개지. 아, 고마워.
왜 없어? 모르겠다. 한번 다시 제대로 뭔가를 찾아봐야 되겠다.
<clears throat>
그래. 이쁘니까 봐준다.
나?
<clears throat> 자기 왜?
아, 쟤.
자기 혼낼 게 없는데.
<laughs> 이쁘니까 봐준다. 이쁘니까 해서 난 줄.
자기야.
그래. 아직 덜 익었다.
맛있어?
그죠?
진짜 맛있네.
그쵸.
딱 알맞게 맛있네.
응. 이쪽에 열어봐. 이 밑에 쪽에. 아니 아니 밑에 밑에. 아니 거기 말고 반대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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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밑에.
종이컵.
있어. 응. 아, 왜 와서 끄적거려. 미안하게. 다 먹었다고 하지 말던가.
다 먹었어. <laughs> 그냥 디저트.
아, 진짜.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수를 하고 왔습니다. 제가 신혼집으로 이사 오면서 원래 다니던 에스테틱 샵을 못 다니게 됐거든요. 근데 종종 스튜디오 촬영이나 이런 게 있을 때 이제 라인 정리나 아니면 피부 탄력 같은 걸 좀 관리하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제가. 그 남들은 몰라도 나만 아는 그런 특징들이 있잖아요. 저는 좀 볼살이 있는 편이어가지고 좀 볼살을 끌어올려서 좀 날렵한 얼굴 라인을 만드는 게 제 추구미거든요. 그럴 때 사용하는 관리템을 소개드려요. 피부과 방문 없이 집에서 홈 케어가 가능한 프리미엄 뷰티기기 쿼드쎄라 펄샷입니다. 디자인 되게 예쁘죠? 그리고 제가 손이 되게 작거든요. 그래서 반지도 4호를 껴요. 그 작은 제 손에도 한 손에 쏙 들어오는 그런 사이즈예요. 홈 케어 뷰티기기 그 브랜드 쿼드쎄라 아시죠? 되게 유명한 제품들이 많잖아요. 그 쿼드세라에서 나온 신제품 펄샷인데 이 자그마한 아이 하나로 피부과 레이저 없이 기미 잡티 케어가 가능하고 그리고 리프팅까지 해주더라고요. 제가 사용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제가 일단 이 반쪽 왼쪽 얼굴을 해볼게요. 피부 기미나 잡티 관리할 때는 토닝 샷으로 하고 얼굴 라인을 좀 더 관리하고 싶다 그러면 firming shot을 하시면 됩니다. 사용법은 간단해요. 원하는 모드를 이제 설정을 하고 시작을 하면 되는데 이게 rubbing time 무한샷 구조라서 버튼을 따로 계속 안 눌러도 되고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이동하기만 하면 자동 조사가 돼서 그 부분이 되게 편리한 것 같더라고요. 어때요? 피부톤뿐만 아니라 확실히 라인까지 정리된 게 좀 보이지 않나요? 쿼드세라가 진짜 좋은 게 바로 효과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펄샷이라 그런지 이렇게 탄력 광채가 이렇게, 그리고 이게 자극이 없어요. 주기적으로 하면 기미나 잡티 같은 것도 관리할 수 있거든요. 피부과에 가면 레이저로 한 1시간 정도 걸리잖아요. 그런 관리를 하는데. 근데 집에서 주 1, 2회 정도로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시간도 확실히 절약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반대쪽 오른쪽도 한번 해볼게요. 이게 5단계 출력 조절 기능이 되어서 피부 두께, 그리고 사용 부위, 개인 컨디션에 따라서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상태에 따라서 주 1, 2회 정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때? 자기야, 나 어때?
좀 뭔가 달라진 것 같나요? 그런데 좀 이렇게 나와 있는 살들이 좀 이렇게 쫙 쫙 올라간 느낌이 들어요. 라인이 좀 그치?
진짜. 리프팅 된 거 신기해.
그치? 뭔가 이렇게 끌어올려진 느낌 나지? 성공!
이쁘다.
30년 동안 초음파만 연구한 초음파 장인 브랜드에서 만든 신제품이어서 확실히 더 믿을만 하더라고요. 기미, 잡티, 그리고 리프팅까지 관리 가능한 홈 케어 뷰티 기기 쿼드쎄라 펄샷 추천드립니다. 따단. <laughs> 데이트 룩 완료! 물론 처음부터 이렇게 입으려는 건 아니었지만 사실 다이소 갈 건데 옷을 이렇게 입게 됐어요.
<laughs> 어쩌다가?
왜냐면 <laughs> 제가 이 옷을 촬영해야 될 일이 있었는데 그렇다 보니 그대로 가게 돼서.
콜값 떨어요.
그러니까요. 갑자기 화려해졌어.
어우, 자기 이쁘다.
고마워.
석유만 안 됐나 뭐랬나?
맞아. 나는 그 향이 너무 싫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근데 설치는 그냥 다리만 뭐 돌리면 되는 거라서. 옷을 갈아입고 배달 음식을 시켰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수비드를 하고 있는데 수비드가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예정이라 그래서 먼저 먹으려고. 오, 식전빵도 왔어 자기야.
아, 진짜.
선생님이 저 해준다고 수비드 기계를 꼭 사야 된다 그랬던 걸 한번 시험 삼아 가동 중이거든요. 버섯이랑 한우, 등심. 그거 지금 이따가 먹어볼 거예요. 아, 탕수육 있지, 남은 거. 맞아.
그거 에어프라이어에 좀 돌렸다가.
에어프라이어 돌리자. 아직 lift-up table이 안 와가지고 바닥에서 먹을 겁니다. 식탁은 환승연애를 봐야 되기 때문에 식탁에서 안 먹을 거예요. 자기 안에 티셔츠 입고 있네.
나 이거.
가슴 부끄러워서?
네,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도 배우 노상현 씨 모셨습니다.
발사믹이랑 같이 찍어 먹는 거 원래도. 아, 내 손가락 먹을 뻔했어, 자기야.
저번 주에.
자기야.
자기 지금?
어, 자야지.
조심해. 맵지, 맵지.
잠깐 얘기 좀 할래?
이제 해방감을 느꼈다라고 얘기를 한 순간 거기서 이제 그냥 다
거기에 너무 꽂혀있어, 그치?
재회를 하고 싶은 마음이 많았고
오, 브로콜리다.
왕.
좀 더 일찍 오빠한테 정말 많이 노력했었는데.
그때 맞아. 그게 엄청 나를.
와, 진짜 진동 장난 아니다. 사운드.
그런가?
오. 집 전체가 울리네.
엄청 늦게 들어오려나?
간장 식초 소스구나.
그럴 것 같은데?
응.
일단은 토킹룸에 와줬다는 것 자체가 관심의 표현이니까
옛날 얘기야 벌써.
아, 그래, 그래.
그 친구가 아직 나에 대해
<laughs> 옛날 얘기야.
수영이나 이러면.
너무 연상만 만나는 게 티가 나. 두
응.
여보세요, 박세림입니다.
사람들의 나이대에 동화된 느낌.
음.
그렇게 나이가 많지도 않은데.
음.
저기 그림만 다 빼고 그림만 이렇게 보면은 되게
설레야 하는 게 없어.
웃지도 않아.
쿠션으로 얼굴 가리고.
그냥 연기자.
정말 제 마음만 보고 싶은데, 제 마음만 보려고 노력하는데.
조금 어색하네.
누구 하나 밀어.
배부르다. 고추 잘못 씹었어.
나는 왜 이렇게 클까?
아, 배꼽에서 나왔다. 거기가 배꼽 거기야? 신기하다. <laughs> 왜 거기가 배꼽이야?
그러네.
일정하지
이상하네. 아, 그렇네.
뒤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
근데 여기 있네요. 뭐가.
여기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야.
뭐야?
아, 완전 상큼해.
있는 줄 알았는데 안 보여. 전선의 수비드 스테이크 완성!
그래도
수비드 미친다.
지연이랑 데이트 어땠어? 뭐
다음엔 높게 해줄 거야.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좋아. 그럴 줄 알았어.
저 배 가려.
장난치고 있을 거라고. 짜증나. 그렇게 안 나왔어.
못 쓴다고 하지 말고.
근데 그걸 이제
일단 해볼까?
마리오 카트라는 게임으로 이제 많이 했었어요.
좋아.
그래서 예전에 있던 추억
별론가
오빠한테 문자가 온 건 조금 의외였었어요.
몰라.
제가 호감이 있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너야?
뭐가 너야? 근데? 오, 방금 잘생겼어! 그러네. 자기 말대로.
스밀 것 같았어. 너무 잘 썼잖아.
깔끔하게.
얘는 문학적으로 썼을 거야.
근데 이거에 울 것 같아.
내가 드라마처럼 썼을 것 같아.
다친 거잖아.
그래, 그냥.
아픈 시간이 아니라 다친 시간이잖아.
맞아, 아픈 시간이 아니라 다친 시간.
<laughs>
N들이고 우리가 S라서 그런가? 아픈 시절이 아니라 그냥 다친 거잖아.
그런가? 다친 시절인데.
<laughs> 의미가 없어 우리한테.
반응 잘 되나?
왜 소리 지르게?
내가 일일이 말할게. 내가 잘못한 게 아니었고 내가
뭔 소리야?
뭔 말이야.
그래서 그 말 듣고 내가 화가 났고.
해 뜨고 있어 자기야. 소름 끼치지 않아? 해 뜨고 있어.
얘네 항상 아니 얘네 항상 해 떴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밑에 떨어져도 되는 거야? <laughs> 확인하는 게 개웃기네 진짜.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얼른 오세요. 오 세상에. 받았던 장미랑 똑같은 색깔이야. 너무 예뻐.
혜실 언니 거기서 왜 안 와? 그 뭐 사온다 분명히.
<laughs>
이거 Thursday Island. 입어보세요. 입어봐, 입어봐. Thursday Island 이거 진짜 좋아하는 원피스야. 얘는 약간 허벅지까지 살짝 오는데 그런 스타일? 나 완전 그 거리가 너무 재밌었다. 그래, 여기서 혼자 있으니까 너무 우울하더라고. 나 맨날 이렇게 가니까 너무 혼자 하니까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아. 혼자 왜 혼자 있었어? 남자친구 출근해가지고. 아, 출근해서. 출근 때문에 물론 저녁에 오지만.
어머, 오, 안 돼. 이렇게 되면 기울기가. 안 돼, 안 돼. 오, 쓰러질 것 같아. 안 돼. 어머, 어머.
축하합니다.
아, 너무 웃겨. 이거 진짜 맛있다. 오늘은 친구들이 놀러 오는 날이에요. 친구들이 이제 오기로 했는데 오늘 후리 모드라서 얼굴은 후리하게 두고 옷은 살짝 꾸안꾸 느낌으로 입어봤습니다. 너무 기대된다. 이거를 잘라야 되잖아. 어이구. 진짜 많죠?
귀여워.
주인공.
여기 앉혀줘야겠다. 이 선물이.
우.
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돈만 보냈구나.
<laughs>
근데 잘 산 것 같다. 그치?
어머! 고마워요! 나 이거 필요했는데 나 이거 환승연애 같은 거 모아서 이거 하고 싶었는데. 와, 고마워. 이거 남자친구 되게 좋아하겠다.
성신남 왜 가냐? 그니까.
아, 우산이 만들어졌어.
너무 예쁘다.
자, 다들 사진 한 사발이 하세요. 깨끗하게 치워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친구들이 제가 사는 곳 쪽에 놀러 올 예정이라서 같이 바깥에서 밥을 먹고 그리고 저희 집으로 와서 같이 홈카페를 즐길 예정입니다. 친구들이 커피 머신도 선물 줘서 이제 저거 언박싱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이따가 집에 같이 와서 재미있게 수다도 떨고 놀고 할 겁니다. 짜잔짠! 고마워 얘들아. 너무 고마워.
고마워요.
<laughs> 오, 캡슐!
아, 대박. 짜잔.
오! 약간 옷을 너무 후줄근하게 입었지만 친한 친구들이니까. 아! 왔어! 뭐야, 왜 이렇게 커플룩으로 맞춰 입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슷하네.
어허. <laughs> 귀여워. 어깨에 볼살 걸친 것 좀 봐.
너무 귀여워.
<laughs> 아유 예뻐. 어머 어머 어머, 사진 찍는 줄 알고?
알고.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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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카메라에 이렇게 끼를 부려?
왜? 확 찡그리는데 나 <laughs> 찍는다고?
응. 이건 찍어도 되죠?
네.
<laughs> 아, 기빨렸어.
아니 근데 좋았어.
아, 좋았어.
이게 다 에너지가
예, 자기 나이니까, 그치. 좋아. 우와, 잘했어. 자, 해보고 싶었어. 나 이거 잘할 수 있어. 아, 무서워, 무서워. 휴. 나 잘해. 자기가 해줄래? 이제?
아니지. 이게 한다면. 미친 잠깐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자기 이거 왜 이래? 이불 왜 이래?
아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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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서 타고 있어, 안 돼.
사랑하는
산산과.
야, 진짜 어떻게 그대로 못 참고 이걸 또 뭘 만들어내네 우리 자니.
와, 이거
<laughs> 사건 같은 거.
뭘?
어? 아니 왜 재밌어? 야무진 척 하다가 역시나 실수해버리기. 그게 근데 그게 쉽지 않은 거야. 그걸 자기 고의로 하는 게 아니잖아. 방금 대박적인 거야. 자기야 그림 대박이야. 그걸 어떻게 거기에 매달 생각을 해.
뭘 매달아? 난 매달지 않았어.
성냥 그 부분 타는 부분을 여기에 매달았어.
그걸 매달았어?
그래, 그거는 고의로 못 하잖아.
걔가 이상하게 타더라. 근데 왜 이렇게 타는지 모르겠었거든.
그래. 고의로 하는 게 아니야. 그거는 자기 능력 중 하나인 거야.
따라단. 저희의 최애인 썬칩을 사왔어요. 근데 이제 타코를 곁들인.
은영 씨랑 그 군대 전역한 지 얼마 안 됐죠.
딸기.
그쵸. 괜히 그때 생각나가지고.
맞아.
잘 삐졌죠?
저도 군대에서 편지 맨날
왜 삐지지?
아니, 얼굴 표정이 바로 응, 딸기 같아.
심지어 헤어진 여자친구에게.
아니야. 와, 진짜 예쁘다 자기야. 진짜 예쁘다. 좀 안타깝긴 하다 형. 그러니까.
처음에부터 솔직했으면 유식을 잡았지.
그것도
<laughs> 만약 저 상황에서 자기 앞에 서 있는데 내가 앉았잖아.
지금 막
자기가 깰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 옆에서.
솔직히 진짜 이거
저희 하우스에서 대화가 제일 잘 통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내가 안다고.
정말 승용 오빠의 눈에 제가 하나도
나 혼자 다는 당연히 못 먹고 자기가 먹으면.
오모리는?
오모리는 못 먹어.
아, 오모리는 아니 못 먹을 거야.
선칩은 자기가 먹으면은 나는 거듣는 거.
오늘 왜 이렇게 다 일찍 나가서 일찍 들어오는
선칩 먹을까?